남양주시 병 국가혁명배당금당 기호 7번 전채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선거 준비하고 시작해서 벌써 반이나 지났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 당의 33 정책을 얼마나 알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유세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생소한 정당이 무슨 돈이 있어 이렇게 많은 돈을 퍼준다고 하느냐, 나라 망한다고 하는 거 아니냐, 지금 나라 빚이 얼만데, 이렇게 질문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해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국회의원 300명을 무보수 명예직 100명으로 줄이겠습니다. 둘째, 지자체 3,000명 완전 폐지하겠습니다. 셋째, 방만한 예산 정리하겠습니다. 그로 인해 절약되는 국회의원 300명 월급 1조 8천억 원, 지자체 3,000명 월급 1조 7천억 원, 정치 지원금 500억 원 모두 없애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저희 당에 8억 4,200여만 원을 여성 후보 30% 이상 배출했다고 선거 자금으로 각 여성 후보 77명에게 똑같이 나눠줬습니다. 우리는 이 돈 필요 없다. 우리 257명 모두가 자비로 출마했다. 이 돈은 국민의 세금이니 국민들에게 돌려주겠다 했습니다. 허나 선거 자금이라 후원할 수 없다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나머지 여야 모두 합쳐 약 450억 원 정도를 지원받은 당은 돈들이 풍족하니 알바들을 총동원해 곳곳에 대량 투입시켰습니다. 옷도 따스한 잠바, 쌈박한 잠바 고루 갖춰 입었습니다. 우리는 돈들이 없어 유세차도 한 차 간신히 빌려 을지역과 병지역이 오전 오후로 나눠 쓰고 잠바떼기도 동대문 시장에서 제일 싸구려 그것도 인원수대로 구입하지도 못하고 대여섯 벌을 구입해 나머지는 팔때기도 없는 일회용 조끼 나부라기 걸쳐 입고 모양새만 갖추고 동원 인력도 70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이 나라를 구하겠다는 한 가지 신념으로 하루 종일 자원봉사해 주시는 당원분들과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군요. 아, 왜 이 당은 연세 드신 분들만 유세를 하냐고. 그렇죠. 우리도 돈 많으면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로 현수막도 돈 주고 사람 사 보기 좋게 빳빳하게 꼭대기에 올라가 있고, 우리 당은 후보자 할 것 없이 모두 사다리 올라타 중간 비스름한 정도에 걸쳐 놓았습니다. 그나마 어제는 좀 보기 좋게 태계원 쪽에 걸어 놓았는데 누군가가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황당하기도 하고 어처구니 없어 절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정치 자금 외에 출산 예산은 잡혔는데 연구비로 들어간 돈, 애 낳으면 5천만 원씩 지급하겠습니다. 애 낳는데 연구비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애 낳으면 5천만 원씩 주면 또 낳고 또 낳지 않겠습니까? 연구비 필요 없습니다. 다음으로 성인지 예산인가 뭔가 남녀 평등 예산이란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방비가 40조인데 성인지 예산이 32조나 된다 합니다. 그 외에 연말이면 남은 예산을 쓰느라 멀쩡한 도로 뒤집었다 엎었다 술집 갖다 준 돈 1년에 몇 번 쓰지도 않는 무슨 무슨 회관들 다 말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여성 후보들이 들어가 방만하게 만들어 놓은 예산을 절약하여 95%의 서민층을 중산층으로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5%의 부자들은 부자대로 해외로 자본 유출하지 않도록 하게 금융실명제 폐지, 상속세 폐지 등 예우받는 상류층으로 서로 윈윈하는 중산지 사회로 만들겠습니다. 정의란 각자 입장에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정의며 공의란 효를 기반으로 하는 저희 당의 기본 정책입니다. 만약 국민 여러분이 예전과 같이 일류 학벌 위주로 선택하신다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더욱더 심화되어 우리 서민들은 걸뱅이로 남게 됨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각 가정에 배달된 공고물을 꼼꼼히 따져보시고 현명한 선택, 이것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기호 7번 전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국가혁명배당금당.